서울 강남. 하룻밤쯤은 별도 내려앉는다는 그 오성급 레스토랑 로비에 뜻밖의 정적이 흘렀다. 목격담 하나가 에스엔에스에 번개처럼 퍼졌기 때문이다. 트로트 공주로 불리는 가수 빈예서가 어렵사리 잡아둔 프라임 타임 예약을 그냥 두고 식당을 떠났다는 소식. 처음엔 불친절 논란이냐 갑질이냐 하는 억측이 꼬리를 물었다. 그러나 곧 밝혀진 사연은 그 모든 소음을 단번에 잠재웠다. 그녀는 화가 나서 등을 돌린 게 아니었다. 자신보다 더 절박한 한 낯선 손님을 위해 가장 좋은 자리를 기꺼이 내놓고 조용히 돌아선 것이었다. 그날은 원래 가족과의 약속이 있던 날이었다. 스케줄 사이사이를 쥐어짜 만든 저녁 시간, 빈예서가 초대한 사람은 어릴 적부터 자신을 살뜰히 챙겨준 고모였다. 인생의 길목마다 말로 등을 받쳐준 사람에게 조금은 특별한 풍경과 맛으로 감사 인사를 건네고 싶었다. 한 달 전부터 그녀는 예약 전쟁으로 악명 높은 강남의 몇몇 레스토랑을 추렸다. 세계적인 셰프가 상주하고 창밖으로 한강 야경이 내려다 보이는 미식가들의 원픽으로 꼽히는 그곳. 실패를 거듭해도 포기하지 않았고 마침내 단 하나 남은 저녁 시간을 붙잡았다. 고모에게 보낸 메시지에는 오늘은 제가 모실게요라는 설렘이 묻어났다. 약속 당일 그녀는 평소 무대에서 보던 화려함 대신 담백한 정장 차림으로 조금 일찍 도착했다. 고모를 맞으러 로비에서 시간을 보내던 차, 옆좌석에서 낯선 외국어가 귀를 스쳤다. 마스크 사이로 희미하게 드러난 눈매가 유난히 빛나던 중년 남성. 함께 있던 지인의 한국어로 조심스레 이어진 사연은 의외였다. 북경에서 날아온 그는 오랜 항암 치료로 체력이 다했음에도 한 번쯤 세계의 맛과 풍경을 직접 느껴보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하루짜리 여정을 꾸렸다고 했다. 단 하나의 일정, 바로 이 레스토랑에서의 저녁. 그런데 예약이 없다는 이유로 발길을 돌려야 했다. 다음 날 새벽 비행기. 오늘이 아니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지도 모르는 그런 밤, 잠깐의 침묵. 그리고 짧은 결심. 빈예서는 매니저를 통해 식당 측에 조용히 뜻을 전했다. 제 예약을 저분께 양보하겠습니다. 정말이십니까? 놀란 매니저에게 그녀는 미소로 답을 대신했다. 저는 언제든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저분은 오늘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잖아요. 그 한마디에 로비 공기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 직원들의 표정은 부드러워졌고 외국인 손님은 거듭 고개를 숙이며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몇 번이고 반복했다. 유리문을 나서며 빈예서가 마지막으로 본 장면은 창가 테이블 앞에서 살짝 떨리는 손으로 냅킨을 펼치던 그의 환한 웃음이었다.
질병과 싸우는 사람의 얼굴이라기보다 오래 품어온 꿈에 다가선 사람의 얼굴. 그 표정을 뒤로하고 그녀는 발길을 돌렸다. 맛있는 밥은 다음에 더 오래, 더 여유롭게 먹으면 되죠. 고모에게 건넨 농담 반 진담 반의 말은 그날 선택의 이유를 가장 간단히 설명해 주었다. 사실이 알려지자 인터넷의 화살표는 순식간에 반대로 돌아섰다. 분노에 퇴장 따위 하던 자극적인 문장들은 자취를 감추고 양보의 미학, 진짜 클래스는 디테일에서 나온다 같은 댓글이 타임라인을 채웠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레스토랑 측은 감사 표시로 빈예서에게 다음 방문 시 대기 없이 원하는 시간에 모시겠다는 약속을 건넸다고 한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건 혜택이 아니라 이야기였을 것이다. 누군가의 소중한 하루를 위해 자신이 준비한 특별한 하루를 양보하는 일. 어렵지 않게 말할 수 있지만 막상 실천하기란 쉽지 않은 선택. 그 선택 하나가 한밤 강남을 오래도록 따뜻하게 했다. 흥미롭게도 같은 주말 또 하나의 선한 뉴스가 한국 가요계를 빛냈다. 이번엔 무대 밖에서 쌓아 올린 기록이었다. 트로트 거장 진성의 팬덤이 기네스 세계 기록위원회로부터 전 세계 가수 팬덤 중 최다 누적 기부 금액 인증을 받았다. 팬덤이라는 단어에 흔히 따라붙는 과열과 소모의 이미지를 통째로 뒤집는 단단하고도 품위 있는 반전. 기네스 측이 오 년에 걸쳐 모금 내역과 영수증, 수혜 단체의 활동 보고서를 치밀하게 검증한 결과라 한다. 그 사이 팬들이 모아 전한 금액은 총 백이십억 원 이상. 아동복지, 노인 돌봄, 재난구호, 환경보호까지 영역도 넓고 깊다. 팬클럽 창립일과 가수의 생일마다 기부 릴레이가 전통처럼 이어졌고 전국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인 프로젝트가 진행됐다. 어느 해에는 농어촌 아동을 위한 장학금이, 또 다른 해에는 집중호우 피해 지역에 긴급구호 물품이 전달됐다. 팬이 받은 위로를 세상에 돌려주고 싶었다는 담담한 이유가 수십 번의 작은 선행을 모아 거대한 기록으로 완성했다. 진성은 이건 제 기록이 아니라 팬들이 만든 기적이라며 기록증만으로 충분합니다. 진짜 상은 누군가의 삶이 조금이라도 밝아진 그 순간들이라고 소감을 전했다. 동료 가수 박서진도 진성이 형과 진성 팬분들 정말 멋집니다. 우리도 더 좋은 일 많이 하자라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문화산업 연구자들은 이번 사례를 가리켜 팬덤의 사회적 영향력이 성숙하게 진화한 모범이라고 평가했다.
응원과 소비를 넘어 연대와 나눔으로 확장된 팬 문화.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이 개인의 취향을 넘어 사회의 공공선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증명한 셈이다. 흥행과 선행, 스포트라이트와 사소한 친절. 얼핏 서로 다른 좌표처럼 보이는 두 장면을 한 줄로 묶는 건 생각보다 쉬웠다. 결국 마음의 방향이 같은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한 사람은 저녁 식사 한 끼를, 다른 무수한 사람들은 저금통 하나를 내놓았다. 누군가의 하루가 더 빛나도록, 낯선 이의 삶이 조금 덜 외롭도록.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 어느새 하나의 문화가 된다. 이 문화의 이름을 우리는 선한 영향력이라 부른다. 이 기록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진성은 팬들과 함께하는 글로벌 기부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공연 수익 전액을 국제구호단체에 기부하는 방식으로 음악의 감동을 곧장 실천으로 연결하겠다는 계획이다. 해외 언론도 주목하고 있다. 일본의 한 방송사는 팬덤이 기부로 아티스트를 빛낸 사례라며 장문의 리포트를 내보냈다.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작은 마음이 꾸준히 모여 만든 커다란 변화. 세계가 궁금해하는 건 바로 그 지속 가능성일 것이다. 다시 빈예서의 밤으로 돌아가 보자. 굳이 누군가에게 들려주지 않아도 좋을 작은 미담 하나. 그러나 이런 작은 미담들이 모여 그녀를 설명하는 단어의 결을 바꾼다. 무대 위에서 박수받는 가수에서 무대 밖에서도 품위를 지키는 사람으로. 음악이 사랑받는 이유는 늘 명확하다. 노래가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의 마음이 좋을 때 우리는 더 깊이 믿게 된다. 팬은 가족입니다 라는 그녀의 오래된 구호가 이날 로비에서도 조용히 실천됐다. 혈연만 가족이 아니다. 오늘 처음 본 타인에게도 한 끼의 자리 하나에 가족 대하듯 마음을 여는 일. 그렇게 그녀는 본인이 부르는 가사의 의미를 일상에서 먼저 노래했다. 두 이야기를 읽는 동안 혹시 이런 생각이 스쳤다면 아마 당신도 이미 변화를 만들어낸 셈이다. 나는 오늘 내 자리 하나쯤 양보할 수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응원하는 방식을 조금만 더 넓혀볼 수 있지 않을까? 거창한 결의가 필요하지 않다. 새치기 한 번 안 하는 것, 엘리베이터 버튼 한 번 더 눌러주는 것, 팬카페의 생일 축하를 소아병동의 선물로 바꿔보는 것, 어쩌면 내일의 기네스 기록은 그런 사소함의 다른 이름일지 모른다. 밤은 지나고 강남의 그 레스토랑도 다시 분주한 하루를 맞이했을 것이다.
북경에서 온 손님은 아마도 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창밖 구름을 보며 미소를 지었을 테고, 한국의 온라인은 또 하나의 이야기를 조용히 저장했을 것이다. 진성의 팬들은 다음 프로젝트 일정을 맞춰보고 박서진의 타임라인에는 축하 댓글들이 이어졌을지 모른다. 그리고 우리에겐 이 문장이 남는다. 좋아한다는 마음은 나눌수록 커진다. 무대 위 조명보다 오래가는 빛은 결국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올여름 한국 가요계가 함께 증명하고 있다.